안녕하세요. 옴스입니다. 면접 준비하실 때 백문백답 많이들 하실 겁니다. 하지만 너무 많고 불필요합니다. 오히려 멘붕만 야기할 뿐이기 때문에 가장 필수적인 질문 20개만 가지고 효율적으로 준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취업 3요소 나, 회사, 직무 중심으로 20가지 질문 어떤 것들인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자기소개입니다. 이때 여러분들의 경험 나열식 자기소개 말고요. 생활신조나 가치관을 바탕으로 주제를 만들어서 여러분들 관련된 경험을 제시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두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에게 삶의 철학을 묻거나 본인만의 가치관을 물을 때 답변도 효과적으로 할 수 있게 된다라는 점 때문에 이렇게 준비하실 것 좀 권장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나만의 강점과 장점 준비하셔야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성향과 태도적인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먼저 준비를 해주실 것을 좀 권장을 드리고요. 관련된 사례는 당연히 등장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말인 즉슨 경험 자체를 여러분들의 강점으로 얘기하지 마시고 주제를 중심으로 여러분들의 경험을 같이 결합해서 제시하면 훨씬 더 강력한 여러분들만의 무기를 팔 수 있다는 점을 좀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성격의 장점과 함께 단점도 함께 준비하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차별화된 강점입니다. 여러분들의 차별화된 강점을 어떻게 준비하시면 좋냐면 앞서서 여러분들이 연습했던 나만의 강점과 장점을 왜 이게 나의 차별점이 될 수 있는지를 설명하는 연습을 해보시면 됩니다. 나는 빠르다 라고 한다면 빠른 게 트렌드가 빠르게 변하는 이런 MD 직무의 특성을 비추어 보았을 때 나같이 빠른 사람이 갖고 있는 장점이 뚜렷하게 있다. 이게 바로 내 차별점이다 라는 식으로 세일즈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번째로는 반드시 나를 뽑아야 되는 이유 설명하셔야 됩니다. 이때는 한 번 더 발전된 세일즈입니다. 앞서서 세 번째로 얘기했던 세일즈에서 내가 왜 지원 회사와 직무의 성격에 부합하는지 이유까지 같이 결합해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도전적 목표 그리고 새로운 방식으로 시도한 적이 있는가라는 경험을 묻는 질문인데요. 요 각각을 준비를 하게 될 때 해당 경험은 성공 경험을 물어볼 때 답변으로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방식으로 도전해가지고 기존보다 더 좋은 결과를 냈던 경험일 테니까 당연히 성공 경험 가능하고요. 도전적 목표도 좀 더 높은 목표를 설정하고 내가 무언가를 성취했던 경험일 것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성공 경험으로 답변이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성공 경험 이외에 문제 해결 경험을 물어봤을 때에도 마찬가지로 해당 두 가지 질문 준비하시면 답변 가능할 겁니다. 자, 그리고 협업 문제 해결 그리고 리더십 발휘한 경험 따로 준비 각각 필요하시고요. 자, 그리고 실패 경험은 따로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주요 이력사항들이 있을 겁니다. 뭐 공모전이든 연구소 경험이든 실험 경험, 프로젝트 경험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각각의 경험들에 대해서 면접관들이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이 경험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그 경험이 무엇인지 간략하게 요약해서 얘기할 수 있을 만한 답변 준비해 주셔야 되고요.
요 관련된 준비 방법에 대한 것들은 스펙을 뛰어넘는 면접의 기술에서도 제가 설명한 바 있는데 서점 가서 잠깐 이렇게 힐끗 보시고 좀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요 경험 요약뿐만 아니라 그 구체적인 디테일들에 대한 이해도 있어야만 구조화 면접들 계속해서 파고드는 질문들 대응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이외에 취미 특기 준비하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좀 선택사항이라고 좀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전공한 전공 과목을 선택한 이유가 무엇인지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지원한 분야와 관련된 경험이 아니신 분들, 예를 들면 어문계열을 전공했는데 해외 영업을 썼다라든지 아니면은 뭐 어문계열 전공자인데 MD를 썼다라든지, 자, 이런 부분들 전공 선택 이유 반드시 준비하면 좋고요. 공백기 길어지신 분들도 반드시 해당 답변도 같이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회사 파트로 넘어왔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당연히 지원 동기 준비하셔야 되는데요. 산업 지원 동기와 기업 지원 동기를 각각 준비해서 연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답변이 준비가 된다라고 한다면 회사 선택 이유로 연결해서 같이 연습을 꼭 해보실 것을 권장을 좀 드리겠습니다. 왜 산업기업을 좀 같이 준비를 따로 준비를 해야 되냐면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 LG전자에 지원한 이유를 물었을 때 막 열심히 LG전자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설명할 겁니다. 자, 그럼 면접관이 다시 물어볼 겁니다. 근데 왜 가전을 선택했냐? 디스플레이도 있고 뭐 이노텍에서 만드는 카메라 모듈도 있는데 가전을 선택한 이유가 궁금하다라는 식으로 역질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두 개 각각 준비를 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특히나 이직 준비하시는 분들 혹은 중고 신입으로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서 답변을 힘을 주는 게 가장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특히나 최근 들어서 뭐 반도체 장비 업체에서 근무하다가 반도체, 종합 반도체, 뭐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로 이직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그분들 입장에서는 거기도 연봉을 많이 주고 괜찮은 직장인데 왜 이직하느냐에 대한 답변을 굉장히 많이 물어볼 겁니다. 여러분들의 관련된 이력이나 실력들은 오히려 일부 검증이 됐다라고도 볼 수가 있죠. 왜냐하면 근무 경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부분들로 여러분들이 뚫으려고 할 게 아니라 이직 사유를 확실하게 납득시켜야 되고, 그런 측면에서 지원하는 기업만에서 할 수 있는 것들, 예를 들면 반도체 장비 업체가 아니라 IDM이라는 종합 반도체 기업에서만 할 수 있는 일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지원 동기 확실하게 좀 준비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회사 측면에서의 면접 질문 준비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지원 사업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대한 답변 준비하셔야겠습니다. 사실 생각보다 많이 등장하는 질문입니다. 예를 들면 반도체 비즈니스란 무엇라고 생각하느냐, 디스플레이 비즈니스란 뭐라고 생각하느냐, 뭐 예를 들면 유통 비즈니스란 뭐라고 생각하느냐, 이런 굉장히 철학적인 질문들을 많이 할 텐데요. 항상 강조하듯이 지원 산업과 사업에 대한 본질적, 본원적 기능에 집중해서 여러분들이 그 의미와 중요성을 이해한다면 충분히 쉽게 대응할 수 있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사실 어떻게 보면 기회 측면에서 이런 질문이 주어졌을 때 아싸 드디어 질문하셨구나라고 답변을 해도 되는 질문인데 생각보다 준비를 하는 지원자들이 별로 없습니다. 반드시 준비하실 것들을 권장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 회사를 특별히 지원한 이유, 타사 대비 당사만의 강점 같이 준비하시면 됩니다. 타사가 없는 우리 회사만, 이 회사만 가지고 있는 강점이 곧 이 회사를 지원한 이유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기 때문이고요. 그래서 두 가지 질문 같이 준비하시면 된다라는 거 좀 체크하시고요. 지원 산업과 관련된 주요 동향과 이슈 반드시 같이 챙기셔야 되겠습니다. 다들 지원 동기 얘기하느라 바빠가지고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잘 못 챙기시는 분들 많죠? 꼭 챙기시고요. 자, 지원 기업의 주요 사업 전략과 방향성 같이 챙기셔야겠습니다. 뭐 예를 들면 삼성 SDI, SK온 그리고 LG 에너지 솔루션 각각 K배터리 대표 주자긴 하지만 각각의 비전과 전략, 사업 전략들이 굉장히 상이합니다. 이런 차이점에 대해서 모르는 상태로 여러분들이 지원하시게 된다면 우리 회사에 대해서 잘 모르네요 라는 그런 까탈스러운 답변을 받기 십상이겠죠. 이런 부분도 좀 꼼꼼하게 같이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직무 부분에서 어떤 질문을 준비하면 좋을까요? 첫 번째는 직무 지원 동기입니다. 왜 이 직무를 선택했는지에 대한 답변인데요. 여러분들 관련된 경험이 있어서라고 답변할 게 아니라 이 직무가 갖는 역할과 기능, 그 의미에 대한 생각을 풀어내시면 좋습니다. 왜냐? 기계과가 설비를 지원했다. 그리고 경영학과가 회계를 지원했다라는 것 자체는 모두 대부분의 지원자들이 다 동일한 조건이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관련된 전공에서 지원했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듣는 입장에서 그다지 설득력이 없고 직무에 대한 관심이 있다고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회계는 어떤 일이다, 우리 어떤 경영상의 수치들을 어떻게 명확하게 표기를 함으로써 대내외에 있는 그런 의사결정을 하는 분들에게 정확한 의사결정의 기준을 제공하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 이걸 통해서 우리들은 투자자들을 더 많이 확보할 수 있고 혹은 내부적으로는 문제점을 더 명확하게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일이 갖는 매력이 높다고 생각했다. 라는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 직무가 갖고 있는 어떤 매력, 중요성 중심으로 직무 지원 동기 준비하실 것을 반드시 권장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직무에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역량 준비하셔야겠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강점을 얘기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강점에 대해서는 이미 차별화된 강점과 나만의 강점, 장점 부분에서 준비를 하시면 충분히 답변이 가능할 거고요. 여기서는 정말 이 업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역량이 무엇인지와 그 이유 같이 반드시 준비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을 잘 준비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직무 수행상에 있어서 약점과 입사 후 포부를 명확하게 얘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난 이런 부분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근데 내가 부족하다. 이런 부분은 들어가서 보완하겠다. 라는 형태로 접근을 하시면 답변 완성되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구체적인 직무 관심 분야입니다. 반도체 공정기술이라고 한다면 8대 공정 중에 어떤 부분에 관심이 있는지 이런 부분 얘기하셔야 될 거고요. 인사라고 한다면 채용인지 교육인지 조직 문화인지 인력 운용인지 관심 있는 분야 마찬가지로 좀 더 세부적으로 얘기를 해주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사업 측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배터리라고 한다면 소형인지 중형인지 대형인지 확실하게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좀 필요하겠고요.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가진 직무 역량 그리고 관련된 경험 여기서 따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역량과 경험이 같지 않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미 앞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설명드린 내용 다시 한번 좀 더 반복적으로 좀 강조드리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강점을 주제화해서 제시를 하시고 그에 대한 관련된 사례나 경험을 그에 대한 백업으로 제시함으로써 조금 더 효과적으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강점을 세일즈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승부수에 해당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걸로 뭐 승부를 보라는 의미가 아니고요. 여러분들에게 이런 질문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직무 수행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어떤 지식이나 개념에 대해서 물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특히나 직무 관련된 동향이나 트렌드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뭐 마케팅 관점에서 봤을 때 어떤 채널이 유행하는지, 요새 20대, 30대는 어떤 소비 트렌드를 갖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분야와 관련된 다양한 어떤 뉴스들과 기사들을 계속해서 수집하시고 머릿속에 넣고 언제든지 물어봤을 때 답변할 수 있을 정도까지 딸딸딸딸 외우면서 준비를 해 놓으셔야 이런 부분들 바로바로 답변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면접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상하반기마다 집중 면접반 프로그램 운영 중에 있습니다. 상반기에도 많은 합격자들을 배출했던 프로그램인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관련된 링크 좀 확인하셔가지고 내용 확인하신 뒤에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스펙을 뛰어넘는 면접의 기술, 면접을 효율적이고 빠르게 준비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수적인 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꼭 사셔서 혹은 서점 가셔서 훔쳐보셔도 되니까 꼭 읽어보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꼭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의 합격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옴스였습니다.